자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 어서오세요.
환승입니다.
어서오세요.
환승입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
어서오세요.
이번 정류장은 진해맨션입니다. 다음은 명장정수사업소입니다.
행복한 두시 정선입니다. 어, 오일칠칠님께서요. 페인트 칠 없어요.
안녕하세요.
핸들 안 보입니다. 왜 없는지요?
네, 어서오세요.
하셨어요. 무슨 말씀인가 했더니 박수정님께서도요. 밖에 페인트 칠해서 가까이 갈 수가 없어요. 하셨고요. 김기쁨님, 오늘 오픈 스튜디오가 너무 멀어요. 자꾸 앞으로 나오세요. 온 보람 있게 해주세요. 라고 하셨는데 행복한 두시 우리 응원해주신 행복한 두시 가족분들이 저, 저 멀리 계시는 거예요. <laughs> 저기서 손을 흔들고 계시는데요. 오늘 케이비에스 페인트 칠한다고요. 건물에, 본관 건물에 가드레일을 이렇게 쳐, 쳐놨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자, 자, 지금 작업하시는 분께서 <laughs> 오픈 스튜디오 안을 보시면서 <laughs> 웃고 계십니다. 네, 그래서 지금 힘껏 응원하시러 오셨는데 저 멀리서 저를 지켜보고 계세요. 아, 너무 재밌다. 박수정님, 오하나칠칠님, 김기쁨님, 아이스 초코 보내드릴게요.
이번 정류장은 명장정수사업소입니다.
들리십니까?
다음은 명장조양맨션.
대단하네요.